Hello everyone!
자, 오늘은 오랜만에 슬라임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
Oh!
짜잔! 바로 해외판 슬라임 만들기 세트예요.
Wow!
이건 유니콘 똥 슬라임 만들기 키트고요. 색상이 변한다고도 하네요.
Oh!
사진상으론 무지 이뻐요. 그리고 이거는 갤럭시 슬라임 키트. 은하계를 대표하는 색상으로 슬라임을 만드는 거고 이것도 색이 변한다고 하네요.
Oh!
자, 그럼 먼저 유니콘 똥 슬라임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설명서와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네요. 세 가지 색상의 생모래, 글루, 붕산, 두 가지 종류의 글리터, 나무 스틱, 플라스틱 스푼, 계량컵. 이 재료들을 가지고 설명서를 참고하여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빈 그릇에 따뜻한 물 십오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붕산 한 스푼을 넣어서 잘 녹여줍니다. 그리고 다른 그릇에 글루를 넣어주겠습니다. 다음은 생모래를 넣어줄게요. 스틱으로 잘 저어줍니다. 글리터도 넣어주고, 자, 이제 여기에 붕산을 넣고 뭉쳐볼게요. 오! 오! 뭉친다! 헐! 붕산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 너무 많이 넣어서 단단해졌어요. 처음부터 망하다니. 이번에는 세 가지를 한 번에 만들어주겠습니다. 여러분, 이번에는 잘 만들어졌는데요. 아까 실패 원인이 붕산을 많이 넣었던 점도 있었지만 물을 넣어줬어야 됐는데 그걸 빼먹었었어요. 원래 글루를 넣고 물이랑 섞어줘야 되는데 깜빡했네요. 이것도 만드는 도중에 생각나서 겨우 살렸네요. 자, 이렇게 세 가지 색을 만들어 주었고요. 만져볼게요.
쫀득쫀득하게 잘 늘어나는 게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.
Wow!
이렇게 똥을 만들어서 놀면 된다고 했는데 박스에 나온 이미지처럼은 안 되네요. 양이 적어서 그런가? 색이 변한다고 했는데 온도 때문에 변하는 게 아니라 섞여서 변한다는 말이었나 보네요. 양이 적어서 가지고 놀기도 애매하네요. 이번에는 갤럭시 슬라임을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색은 이쁘네요. 근데 농도 조절 실패로 인한 실패작. 자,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의 슬라임 키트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색은 무지 이뻤어요.
Oh.
농도 조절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양이 좀 적어서 가지고 놀기 애매한 점. 그냥 생모래로 양 많이 해서 만들고 가지고 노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이미지 사진으로는 무지무지 이뻤는데 아쉽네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Bye everyone! Bye bye!